안녕하십니까, BJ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사일런트힐PT. 저 바퀴벌레가 지금 짝짝, 아유, 저 바퀴벌레도 짝있는데 우리는 울지 맙시다. 제가 보니까 이 벚꽃도 알바와 쓰면 이렇게 보러 갈 수 있다는데 돈 열심히 벌면 됩니다, 여러분들. 알바 구합시다. 나중에 여친 이런 알바도 있겠죠. 예. 힘냅시다, 여러분들. 어쨌든 이 게임 사일런트힐PT 게임은요, 일단 실사 그래픽, 실제와 거의 똑같은 그래픽으로서 굉장히 이제 무섭다는 게임이죠. 그리고 굉장히 어렵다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운이 좋지 않은 이상 사람들이 못 깬다는 게임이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 집의 맵, 이 게임의 맵은 이게 끝이에요. 이 기역자가 끝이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2층, 여기 이렇게 라디오 있고, 지금은 화장실은 닫혀있죠. 이 게임 오늘 공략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뭐 어려워요. 예. 보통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는데, 이 게임은 이제 랜덤성 조건이기 때문에 엔딩을 보려면 랜덤한 조건을 랜덤하게 채워야 되기 때문에 제작사도 못 깨는 게임이라는 말이 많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저기 보시면 계속 지금 메비우스의 띠처럼 문을 열고 내려가도 똑같은 맵이 또 나왔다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문이 닫혔죠? 안 열려요. 그러면 망한 겁니다. 예. 게임을 끄시면 됩니다. 는 개뿔. 일단 그래도 이 게임, 이 거지 같은 게임을 공략을 해야 되죠. 그러면 이 게임의 공략들은 뭐 어렵지 않아요. 돌아다녀. 이제 열심히 돌아다니세요. 열심히 돌아다녀요. 너 이어폰 하나 더 있지?
너 그거 뭐냐? <clears throat> 그거보다 스피커 없어 여기?
이어폰 하나 더 있지?
아마 저기 가면 있을걸?
이어폰 하나 갖다 주라. 이거 마이크 필요해서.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또 음성 인식을 해야지만 깰 수 있다는 게임인데, 이렇게 돌아다니시면 저기 문이 열렸네요. 예. 이렇게 돌아다니면 진행이 일단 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돌아다니면 이제 문이 열렸죠? 그럼 다시 내려가세요.
이어폰, 그 이어폰에 마이크 있어?
있어. 그래서 다시 내려가 주세요. 다시 내려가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제 저쪽에 오른쪽에 문이 열려 있습니다. 개쩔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누가 두드리죠? 하지만 지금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아니요, 바퀴벌레야? Hi? 무시하세요. 일단은 이 집에서 이제 아직 아무것도 안 나오죠? 또 내려가세요. 지금 계속 어떤 여성분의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무시하시고 내려가시면은 예, 똑같은 곳이 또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의문점을 갖게 되죠. 뭐야 이 게임! 이게 무서워? 라는 사람이 있는데 예, 무섭지 않습니다. 또 가세요. 하지만 문이 닫힙니다. 열어주세요! 하면 지의 문이 열렸죠. 여태껏 잠겨져 있었던 문에 이제 귀신의 울음소리.
잠시만요. 저 바퀴벌레 굉장히 싫어합니다. 저 말레이시아 가서 바퀴벌레 날아다니는 거 보고 그 뒤로 바퀴벌레 공포증 생겼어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ON ON 피해 주시고요. 이쪽에서 이제 화장실로 이렇게 슬쩍 훔쳐보면은 예, 변기통이 보이죠. 하지만 아쉽게도 여성분은 없습니다. 예, 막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아쉽게 여성분은 없다는 거를 참고해 주시고요. 애기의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누가 갑자기 문을 닫죠? 예, 이 여성분이 화장실에 있는데 이거 이렇게 훔쳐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대한민국이었으면 벌써 철컹철컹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는 다시 내려가야 합니다. 남자는 없습니다, 아쉽게도. 우리 여성 시청자분들이 너무 아쉽지만 예, 남성분은 없기 때문에 다시 앞으로 가세요. 예, 다시 앞으로 가시면 이제는 남자가 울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 화장실의 문을 열면은 남자가 있지 않습니다. 예, 바퀴벌레가 있어요. 사실 이 자식의 울음소리였어. 바퀴바퀴. 예, 일단 저기 문이 열려있죠? 오호호, 바퀴벌레 극혐. 세스코가 필요해. 게임 잘 만들었습니다. 바퀴벌레 사라졌죠, 지금? 내려갑시다. 아, 이게 바퀴벌레 날아다닌다니까요, 말레이시아에서. 그 말레이시아 그 자식만 생각해도 아직도 빡칩니다. 와, 그 말레이시아 그 같이 살았던 홈스테이 그 사람이 바퀴벌레 나와서 저는 호들갑 떨고 있는데 걔가 바퀴벌레 잡아가지고 제 얼굴에 들이댔거든요. 예, 저기 이제 후레쉬 보이죠? 예, 저 후레쉬 주워주세요. 와, 나 진짜 그 말레이시아인 생각만, 어우, 극혐들. 저 새끼 날아다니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이 뒤에 보면 문이 잠겨요. 예, 오른쪽에 보면 이제 애기. 안녕, 애기. 예, 우리 귀여운 애기가 있죠. 엥. 예, 이 애기가 이제 이 안에 있고 저희 얼굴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 원래 이렇게 보이지 않아야 잘생긴 거거든요. 예, 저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캠을 킬 때보다 캠을 끌 때 더 잘생겼다고 말을 많이 해요. 이제 여기서는 뭘 해야 되냐? 예, 막 귀신 있는 것 같죠? 막 바퀴벌레 기어 나오고 있죠? 예, 뭐 나올 것 같죠? 예, 뭐 있는 것 같죠? 예, 다 있습니다. 예, 같이 여기 귀신 같이 있고요. 이 방에. 이렇게 해서 봐주세요. 여기서 지금 문이 열리지가 않기 때문에, 예, 여기에 공략법. 여기서 이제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똥도 못 삽니다, 여러분들. 예, 그냥 이렇게 변기통도 봐주시고, 이제 뭐냐, 여기도 봐주시고, 뒤에도 봐주시고, 바퀴벌레 봐주시고, 뒤에 이 구멍도 봐주시고, 이제 이 구멍은 이제 변기통, 이제 화장실을 몰래 훔쳐보기 위한, 아주 좋은 구멍이죠. 엿보기 구멍. 야, 형님님 어서오세요. 난 언제까지 너의 심장박동을 봐야 되니? Heartbeat. 이제 문이 열렸네요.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열려있었던 곳으로. 바퀴벌레 왜 두 마리씩 있어요? 커플인가 보죠. 우리랑 다르게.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Gun control flares up yet again. We regret to report the murder of a wife
예, 이거는 이제 계속 돌아주세요. 예, 지금 계속 도셔야 합니다.
The father purchased the rifle gun store 2 days earlier.
예, 이제 후레쉬를 얻었기 때문에, 예, 또 지금 클리어가 됐죠. 그리고 여기 가시면 이제 가시지 마세요.
This fatal killing took place while the family was back at home on Sunday afternoon.
이제 액자에 X 버튼이 생겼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패드에 있는 X키를 눌러주세요.
Don't touch that dial now. We're just getting started.
그러면 눈알이 하나 뚫립니다.
Retrieved the rifle and shot his wife as he was cleaning up the kitchen.
예, 이제 가세요.
You can't trust the tap water. The son came to investigate the commotion.
이렇게 지금 눈알이 뚫렸죠? 예, 눈알 뚫리면 이제 여기서 해야 될 게 뭐냐? 바로 종이찾기를 합니다. 예, 종이찾기를 할 건데. 아, 종이찾기, 아, 맞죠? 종이찾기. 지금 이게 6조각을 찾아야 되는데, 아까 저기 밑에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곰돌이, 우리 곰돌이, 안녕 곰돌아. 이 옆에 하나, 3개. 예, 그리고 이거 종이찾기 굉장히 찾기 힘듭니다, 혼자서는. 예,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아, 누구야? 아, 무시하세요. 예, 안 보면 몰라. 귀신이 이게 보이면 무서운 겁니다. 예. 안녕? 뭐야? Hi! 안녕하세요. 신세 좀 지겠습니다. 지금 몇 개 찾았죠? 1개, 2개, 3개, 4개 찾았죠? 네, 4개 찾았죠? 그럼 여기 계단에 5개. 네, 5개가 있습니다. 어딨니? 쪽지야. 예, 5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제작사가 진짜 개떡 같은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나머지 한 조각 아무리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을 거예요. 왠지 아십니까? 예, 옵션에 놔뒀거든요. 예, 우리 제작사분께서 이제 절대 찾을 수가 없는 이유가 이쪽에 쪽지 하나를 숨겨놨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이제 6개를 이제 다 찾았고요. 6개를 다 찾게 되면은 잠시만요. 네, 됐다. 예, 옵션이 숨겨놨거든요. 깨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거를. 예, 참고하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시면, 예, 이 여성의 얼굴이 다 맞춰집니다. My voice, can you hear? 나의 목소리가 들리니? 막 이러면서. 예, 근데 별거 없습니다. 저것들은 해석할 필요도 없어요. 게임을 깨는데 도움이 안 되고, 이제 보시면 이제 빨간 방이, 빨간 이제 불빛이 들어오고, 이 냉장고에서는 이상한 토마토 주스가 흐릅니다. 냉장고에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뭐 토마토 주스가 흐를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After killing his family, himself hose and in the garage.
예.
Saw with an umbilical cord they had in the garage.
그래서 이런 음란한 분위기로 또 가주시면 됩니다. 예, 또 가주시면은 예, 더욱더 음란하게 됐죠? 예. 이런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 예, 하지만 저 소리는 안 좋아해요. 예, 저런 소리 별로 안 좋아하고요. 예, 저렇게 막 비명 지르는 것 같고 막 냉장고 덫이 이제 바이킹 마냥 이렇게 힘차게 흔들리고 계시는데, 예, 예, 지나가 주세요. 못 본 겁니다, 저희는. 예, 못 봤어요. 아, 설아님 안녕하세요. 토마토 주스방인가요? 아, 그렇게도 말할 수 있죠. 케찹일지도 몰라. 냉장고에 뭐가 들어있을지 모르니까. 네, 이제 계속 저 냉장고 무시해주시고 계속 가주세요.
어,
이제 이렇게 가주시면은 언제까지 내가 여기를 돌아야 되니? 넌 언제까지 흔들릴 거니? 이제 슬슬 나를 보내줘! 아, 우리 뚜비진님 어서. 아, 맞다. 여러분들 여기서 공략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내가 깜빡 잊었네요. 죄송합니다. 여기서 공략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지금 이게 이렇게 무한, 이게 공략을 안 깨면요, 무한 루프를 돌게 됩니다. 무한 루프를 안 돌게 되려면 여기 보세요. Hello hello 라 써져 있죠? 하지만 여기를 보신 다음에 하나가 사라졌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
두 개가 사라졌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
지금 세 개가 사라졌죠?
오,
네 개가 사라졌죠? 됐습니다. 아, 우리 호라님께서 2019번째 팬가입 푸린이의 19가지 행위를 환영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헬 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오.
이쪽으로. I can hear them calling to me from hell 이라는 단어가 뜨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제 무한 루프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돼요. 하지만 장소는 똑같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 게임은 이 맵이 끝입니다. 이 게임은 이 맵의 크기가 끝이에요. 아무리 뭐 바뀐다 해도. 아키라님 어서와요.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의 냉장고 대신에 이상한 등불이 이렇게 흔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줌마 어디 가셨나요? 아유, 뭐 자러 가셨나봐요. 그리고 라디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죠? 하지만 그냥 가버리세요. 그들이 지옥에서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래. 예, 아까 그 단어가 그런 얘기고, 여기 가시면 갑자기 나루토 마냥 이렇게 속도가 빨라집니다. 나루토 마냥 이렇게 속도가 빨라지는데, 예, 눈알 갑자기 엄청 돌아가고요. 예, 사스케 이거 사륜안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냥 계속 달리세요. 달리면서 이제 뭘 찾아야 되냐? 아까 그 화장실을 훔쳐볼 수 있는 그 뭐냐, 그거 있었잖아요. 그 구멍, 그 구멍을 찾으셔야 합니다. 이거 빨리 달리면서 이제 구멍을 찾으셔야 되는데, 구멍을 놓치지 않고, 지나가시지 마시고요. 액자가 이제 안 걸려 있는 곳이 있어요. 이 눈알이 이제 사정없이 안 움직이는 곳이 있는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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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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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예, 지금 나루토 방향 이렇게 달려가지고 사륜안이 없는 곳으로.
화장실을 훔쳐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여긴가요? 아, 여기네요. 이 조그만 구멍으로 변태 마냥. 아, 좋아. 이렇게 훔쳐보면 되는 겁니다.
For all you folks out there in Radio Land, now's the time for action.
이렇게 훔쳐보면은 땀이요! 너무 야해요!
Our society is rotten to the core.
여성분의 소리가 들리고요.
How do all the fine, upstanding folks got their welfare cut, got their jobs pulled out from under them?
이상한 신음이 들리게 됩니다. 여러분들 엄빠 조심하세요. 예.
Yeah, you know what to do.
어우,
Now's the time.
뭐 칼소리 같은 거 들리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예, 이것들의 이 집에 있는 이 귀신의 저주가, 이 귀신의 원한이 무엇인지, 과거가 무엇인지를 대충 보여주는 거고요. No turning back now! 라고 하죠. 아, 우리 시지아님께서 애들은 가라! 별풍선 19개 감사합니다. 이제는 계속 가세요. 둥글게 둥글게 하! 둥글게 둥글게. 눈알이 이제 속도가 느려졌잖아요. 깬 겁니다 지금. 이제 돌아갈 수 없어 라는데, 여러분들 이 게임이 진짜 어렵기 시작하는 거는 지금부터입니다. 이제 지금 다시 원래대로 조명으로 돌아왔습니다. 약간 아쉽기도 하지만, 예, 분위기가 다시 돌아온 게 아쉽기도 하지만 이제 드디어 마지막 탄이에요. 이제 지금 우리는 뭘 하면 되냐? 그냥 돌아다니세요. 예, 끝입니다. 거북님 어서와요. 뭐 별거 없어요. 지금은 뭐 자, 창문도 보고, 아, 이렇게 보고, 메뚜라기가 우는구나, 귀뚜라미가 우는구나. 메뚜라기는 뭐냐? 메뚜기도 아니고. 이렇게 보고 그냥 돌아다니세요. 예, 별거 없습니다. 계속 돌아요. 그러다 보면은, 네, 여기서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은 게임은 마지막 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비가 오는구나, 우리는 봄인데 혼자구나, 벚꽃은 다 졌겠구나, 아싸 커플들 이제 벚꽃 못 보겠구나, 개자식, 아, 아닙니다. 예. 어쨌든 그렇게 우리 커플들한테 응원에 이렇게 얘기 한 번씩 해주시고, 예, 이제 문 이제 안 열리잖아요. 이제 봐봐요. 흔들리죠, 화면이? 흔들리기 시작하죠? 좋습니다. 예, 어제 이거 했던 거 맞는데 어제는 이제 마지막 탄만 깼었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처음부터 마지막 탄까지 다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공략을 해드리는 거죠. 계속 돌아다니면 이제 화면이 계속 흔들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뭐야 이거? 내 플레이스테이션 4가 고장났나? 이 화면이 깨졌나? 막 이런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정상적으로 되고 있는 거고요. 예, 계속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상한 아저씨의 목소리가 들리고요.
프로토스.
<laughs> 계속 프로토스.
그렇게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은 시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공간 막 이렇게 막 뒤틀리고 막 이러면 이러다 보면은 막 애기 울음소리 들리죠 지금. 갑자기 영어가 뜹니다. 으아, 무서워. 영어라니. 영어 공포증이죠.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이제 외국인들이 지나가면 모두가 다 침묵이 된다는 전설의 공포죠. 예, 이렇게 되면서 마지막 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태까지는 똑같은 맵만 봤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탄에서는 맵이 봐보세요. 마지막 탄에서는 맵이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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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두근 두근 두근 두근 두근 두근 두근 세근 네근.
두근 두근. 죄송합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맵을 보면은 예, 또 똑같은 곳이 나와요. 예, 결국 이 게임의 맵은 여기가 끝이라는 거죠. 이제 여기가 여러분들 드디어 마지막 탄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마지막 탄은 이제 완전 랜덤이에요. 공략이라고 하기엔 제가 만든 공략이 있긴 한데 이 만든 공략도 이제 10분 안에 깰지 1시간 안에 깰지는 랜덤입니다. 봐보세요. 일단은 지금 여기서 무슨 공략이 필요하냐. 일단 이어폰 하나 더 끼세요. 마이크가 되는 걸로. 그 다음에 콘솔과 마이크를 연결을 해주세요. 그럼 첫 번째 준비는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이크가 지금 헤드셋에 전환되었다고 얘기가 뜨죠. 그럼 일단 라디오 앞에 있어주세요. 애기가 3번 웃어야지 이 게임을 깰 수 있습니다. 애기가 3번. 애기가 3번 웃어야지 전화기가 울리면서 게임이 깨게 되는데, 우리 칼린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일단 첫 번째 애기를 웃게 하는 법. 이거는 제가 공략이 완벽했거든요. 라디오 쪽에 있으세요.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쭉 차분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으면, 자, 좋았어요. 이게 울리면 바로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러면 애기가 한번 웃습니다. 여기까지 완벽해요. 그렇다면 이제 애기가 두 번 웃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예, 여기가 이제 신망입니다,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이 게임을 못 깬다는 얘기예요. 이때부터는 완전 랜덤이야. 여러가지 공략이 있습니다. 예, 전화기를 막 3분 동안 쳐다보고 뒤로 10발자국 걸으면 나온다는 사람도 있고요. 전화기를 6분 동안 쳐다보고 왼쪽으로 세 발자국 가면 나온다는 사람도 있고요. 막 그 뭐냐, 라디오 보고 오른쪽으로 세 발, 막 왼쪽으로 네 발 막 스텝 막 현란한 스텝 막 밟으면서 다니면 나온다는 분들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하지만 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 아유, 클럽 혼자 오셨어요? 방금 귀신 보였죠? 예, 저렇게 이제 춤추기 좋아하는 아주머니들도 계시고요. 심심하지 않습니다, 이게. 예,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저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이 이 방법으로 이제 엔딩을 본 사람들이 많은데, 일단은 제라스 리사라는 단어를 이 마이크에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리스라는 리사 이 반응을 이제 영국식 발음, 예, 영국식 발음으로 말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리얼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라스리사.
예, 제라스 리사. 예, 이 단어를 이 발음으로 말을 해주면
저게 영국식 발음이라고?
Fuck you.
제라스리사.
제가 이래봬도 외국에서 한 달 동안 살아왔기 때문에, 예, 제가 영어를 굉장히 잘하거든요. 제라스 리사, 제라스 리사. 아, 제리스죠? 아, 제라스 아니죠. 예, 롤 아니죠. 제리스.
제니스 리사.
저게 왜 제니스인데?
왜 쟨 제니스니? 어쨌든 이렇게 제리스 리사 이 단어를 외우면서 제리스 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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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스 리사. 야, 웃어. 웃어! 다 니 때문이야. 이 자식이 안 웃어서 지금 제가 이 게임을 지금 갇혀있는 거거든요. 또 어쩔 수 없구만. 이럴 때는 또 다시 협박을 할 수밖에. 야, 변기통에 빠질래, 웃을래, 물에 빠질래. 정해. 웃을래, 변기통에 빠질래, 아니면 저 물에 빠질래. 정해, 임마. 아니면 웃을래. 안 그러면 너는 하루 종일 나한테 제리스 리사라는 단어를 듣게 될 거야. 제리스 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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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스 리사. 모두 외쳐! 여러분들 다 같이 외쳐요. 이게 힘이 부족한 거라니까. 이 손오공도 원기옥 모으는데 자기 혼자만 힘을 못 만들죠.
거미들아, 너희들도 외쳐줘. 설마 얘네가 제리스 리사 아닙니까? 너가 제리스고 네가 리사니? 제리스, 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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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스, 리사. 이래서 이 게임이 이렇게 랜덤성 조건이 많기 때문에 운 나쁜 사람들은 깨지도 못하고요. 정말 운 좋은 사람이 막 이제 뭐냐, 막 한 시간 안에 깬 사람들은 그 사람은 복권 사러 가세요. 예. 한 10분 만에 깬 사람들은 복권 사러 가세요. 예. 진짜 리얼입니다. 예, 이 게임 1시간 안에 깨면, 10분 안에 깨면 복권 사시고요. 예, 10분 안에 깨면 복권 1등, 예, 1시간 안에 깨면 복권 3등 정도 됩니다. 진짜로. 예, 유명한 BJ분들도 이 게임 이제 못 깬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리스, 리사, 제리스. 물론 저는 깨본 경험이 3번이나 있어요. 제리스, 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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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스, 리사. 여러분들 이거 엔딩 궁금하시고 깨는 웃음소리 듣고 싶으시죠? 예, 여러분들 이것도 이게 중간에 나가시면은 여러분 못 듣습니다. 예, 어제도 이거 중간에 이제 한 40분 보다가, 예, 진짜 떨어지신 분들이 한 30분 있다 들어왔는데 이제 깨진 모습 보고 헉, 어떻게 깨셨어요? 아, 괜히 나갔다 막 이러신 분들 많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은 이제 인내심 테스트를 같이 저랑 해야 합니다. 예, 제리스, 리사, 제리스, 리사. 7인님 어서와요. 제리스, 리사, 제리스, 리사, 제리스, 리사. 아, 좀 더 발음을 굴어볼게요. 예, 좀 더 영국식 발음으로, 본토 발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리스, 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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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스. 영혼이 없다고요? 또 영혼을 담아야 됩니까? 오! 어!
어! 설마 이 세 번째 아기 웃음소리는 패드가 진동이 오면은, 아니, 아예 움직이면 안 돼요. 아무 키도 누르시면 안 되고요. 깼다! 봤습니까? 기다려요. 복권 사러 갑니다. 전화 왔습니다. 지금 전화 왔습니다. 전화 왔습니다. 지금 봤습니까, 여러분들? 이 어렵다는 게임, 이 난공불락 게임. 지금 다 합쳐서 30분 만에 엔딩 본.
You've been chosen.
너는 선택받았어. 문이 열렸습니다. 봤습니까? 나의 영국식 발음이 통한 거죠, 지금. 제리스, 리사. 제리스, 리사. 내 영어 잘한다 했죠. 이제 믿겠죠, 여러분들은. 제 발음이 지금 통한 겁니다.
Dad was such a drag.
아시겠습니까?
Every day he'd eat the same kind of food, dress the same, sit in front of the same kind of
이렇게 하시면, 예, 사일런트 힐을 금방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Yeah, he was just that kind of guy.
이 영혼을 담아가지고
One day he goes and kills us all.
제리스, 리사 이렇게
Couldn't even be original about the way he did it.
하시면 되고요.
I'm not complaining. I was dying of boredom anyway.
역시 엔딩 부분이어서 그런지 되게 무섭네요. 예, 와, 영어가 끝도 없이 나와.
I will be coming back, and I'm bringing my new toys with me.
전 무서워서 못 보겠습니다. 예, 제가 해석은 해줄 수 있는데, 예, 제가 무서운 걸 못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봤다면 해석을 해줬겠죠, 제가. 예, 하지만 보지 못했습니다.
끝난 거야?
끝난 거죠. 이제 엔딩입니다. 예, 여기서 여러분들 우리의 비밀로 이렇게 씌어진 주인공의 얼굴을 볼 수가 있죠. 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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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
귀신이 한 번도 안 나오네, 제대로. 괴물.
원래 귀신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제가 너무 빨리 깼어요. 제가 너무 잘했습니다.
아,
예.
그럼 재미가 없잖아, 보는 입장에서.
우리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장면이죠. 꽃중년. 예, 이렇게 사일런트 힐 PT 되게 어렵다는 랜덤 공포게임 공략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겼네.
Bye! 예, 여러분들 사일런트 힐 PT였습니다. 오신 분들 추천 절차, 유튜브 구독, 댓글, 페이스북 댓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녹화 종료.